거기만 앉으시는 거야. 그러면은 에야 아두야라도 합시다.
네.
예. 에이야 제가 뭐예요?
함양 양장가 그랬습니다.
함양양장가.
열심히 해야 돼요.
예?
소문 소문 나버렸어요.
소문 나서.
그래도 이제 미모가 <laughs> 미모가 있으니까 그냥 가만히 앉아 계셔도 소리사랑님은 미모를 한번 되겠습니다.
아유, 아유, 무슨 말씀이세요?
아, 춤추는 맵시가 있어.
우리 미모 담당, 미모 담당.
그래서 예.
아이, 그 소리 안 해도 나올 거니까.
<laughs> 그래도 맵시가 있잖아. 춤추는 맵시가 또.
아유, 감사드려요. <laughs> 아, 더워.
자, 그럼 하십시다. 하나, 둘, 셋. 분명코 봄이로구나. 하나, 둘, 셋. 너 거야. 하나, 둘, 셋. 분명코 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은
봄은 찾아왔건만은
토 달지 말어. 너 하지 마. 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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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원.
많은 많은
그렇지, 그렇게 이쁘게 끊어버려. 봄은 찾아왔건만은.
봄은 찾아왔건만은
옳지. 세상사 쓸쓸하더라.
세상사 쓸쓸하더라.
그런데도 이쁘게 세상사는 훑어서 거만하게 세상사 시작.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나도 어제
청춘 일러니
청춘 일러니
오날 백발 한심하구나.
오날 백발 한심하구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속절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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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렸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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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조를 내죠. 가버렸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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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왔다
왔다
갈 줄
갈 줄
그게 왔다 갈 줄을 왔다 갈 줄을 붙이면 안 돼. 왜냐면 왔다 가는데 왔다 갔다 이게 아니야. 한 번 왔다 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거기서 한 번 이렇게 반종지 형식으로 이렇게 싹 이렇게 좀 숨을 쉬면서 이렇게 좀 휴지를 해주란 말이야. 약간 왔다 갈 줄 시작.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 흔들 쓸 때가 있느냐.
안겨 흔들
그게 아니야. 반겨 흔들이 아니야. 반겨 흔들 반겨 흔들 흔들
흔들
그렇게 거기 멋지게 해야지. 반겨 흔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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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구려야. 이렇게 하면 안 돼. 다시 해. 반겨 흔들 쓸 때가 있느냐. 고마웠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고마웠다가
시작. 합, 합에서 해줘야 돼. 시작.
고마웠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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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시 봄아. 봄아 왔다가 시작.
봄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가려거든 가거라.
아주 잘했어. 매몰차게. <laughs> 거기 매몰차게 해줘야 돼.